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이 되기를 먼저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8장 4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앞서 이 여름과일 한 광주리 비유를 통하여서요, 이스라엘의 날이 끝났다라는 그 심판을 말씀했습니다. 그 심판의 비유에 이어서요, 이 북이스라엘이 심판받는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아모스서에서요, 이 전반적으로 심판받을 사람은 악독한 부자들이었습니다. 이 앞서서요, 이미 가난하고 궁핍한 사람들을 억압하는 부자들에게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8장에서 다시 한번 그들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지적하시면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오늘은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은요, 힘 있는 사람들, 이 부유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4절 말씀에서요, 이 자신의 부귀와 탐욕을 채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서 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억압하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행위로요, 심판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시지요. 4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사람들이 행한 행동으로 인하여서요, 궁핍하고 가난한 자, 바로 이 땅에 힘없는 사람들이 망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마치 부자들이요, 궁핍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일부러 억압해서 망하게 만드는 것처럼 들리죠. 하지만 생각해 봅시다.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일부러 망하게 하고 고통을 주려 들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이 자신의 부귀 영화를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다 보니까 그 결과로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의 인권이 침해되는 결과가 따라오게 되는 것이겠지요. 이 4절 말씀에서 이들의 행위를 가리켜서요, 가난한 자를 삼킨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말은 원어적으로 해석하게 되면 짓밟는다, 이 짓밟다라는 의미를 지녀요.
이 말은 이 자신의 재물을 늘리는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서 결국에 연약한 사람들의 설 자리까지, 그들의 생존까지 위협하게 만들었다라는 뜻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세상에 일부러 남을 망하게 하려는 사람은요, 아마 극히 드물 겁니다. 하지만 돈에 눈이 멀어서 자신의 행위 때문에 다른 사람이 고통받는 것을요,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은 아마도 많이 있을 거예요. 원래 그렇습니다. 이 재물에 눈이 멀면 주변에 다른 게 보이지 않아요. 이 모든 만물의 주관자요, 그 재물을 주신 분이 누구이신지까지도 보이지 않는데 이 자신의 주변 사람들이 보일 리가 없겠지요. 우린 이러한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항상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이어서 5절과 6절 말씀은요, 이러한 악한 사업가들의 이 부정한 행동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이 말씀에서요, 월삭일을 말하는데 이 월삭일은 이 4주에 한 번씩 지키게 되는 겁니다. 이날은요, 거룩하게 보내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나가서 장사하거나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이 모세의 율법에 의하게 되면요, 이날은 번제, 소제, 속죄제 그런 제사들을 드리는 아주 거룩한 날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오늘 말씀은요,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거룩한 날을 보내면서도 마음에는 빨리 이 거룩한 날이 좀 지나가서 내가 장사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러한 생각만 가득하다는 뜻이에요. 이 거룩한 날의 의미를 잊어버리고 그저 돈 벌 궁리만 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이 거룩한 날은 내 삶의 일부분을 하나님께 떼어드리는 날입니다. 히브리의 개념으로 시간은 생명이라고 치환됩니다. 하나님께 하루라고 하는 그 내 시간을 온전히 내어드린다라는 것은 하루라고 하는 내 생명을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사실 우리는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도 내 시간도 다 하나님의 것이지요. 그러니까 내 전 인생 다 드리는 것도 마땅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 하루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지 못하고 그 머릿속의 생각이 그저 돈 벌 궁리만 하고 있는 거지요. 그 하루를 온전히 지키지 못하면 사람들에게 책임을 듣기도 하고 안 좋은 소리 듣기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걸 지키긴 하지만 생각은요, 하나님께 아닌 게 아니라 억지로 지키고 있는 거지 몸은 여기 있지만 머릿속의 생각은 돈 벌 궁리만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행위는요, 내 삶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잊어버린 사람의 악한 행동에 불과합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노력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만 내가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잊어버린 사람들에 불과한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요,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도 혹여나 주의 날을 보내면서 우리의 모든 생각이 세상으로 물질로 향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히 집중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등장한 악한 사람들의 특징은요, 이 월삭과 안식일이라고 하는 신앙적 제사일은 철저히 지키고는 있어요. 우리에게 적용하게 되면 이 주일 예배는 전혀 빠지지 않고 열심을 보이는 그런 교인과 같다는 거지요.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신앙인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세상의 유익에만 관심을 두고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형식적인 껍데기뿐인 신앙인을 책망하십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철저히 집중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속에 세상 물질과 욕망이 가득해서 하나님께 내어드릴 자리가 없지는 않습니까? 우리는요, 하나님 중심으로 변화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5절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보게 되면요, 이 악독 사업자들의 악한 자세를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 첫째는 에바를 작게 한 행위입니다. 에바는요, 부피를 측정하는 기준입니다. 어떤 물품의 부피를 재는 기준인 에바 바구니를 작게 만들어버리면 이 물건을 팔 때 파는 사람은 부정한 이득을 누리게 되는 거죠. 정량보다 적게 주게 되니까 사는 사람은, 물건 사는 사람은 그만큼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 두 번째는요, 세겔을 크게 하는 행위예요. 이 세겔은 무게를 측정하는 단위입니다. 무게추 무게를 변경해서 값을 더 치르고 사게 만드는 행위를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거짓 저울로 속이는 행위를 지적해요. 얼마 전에 이 수산시장에서 이 저울 가지고 장난질하는 영상을 좀 본 적이 있는데 볼 때마다 참 기가 막혔습니다. 일부러 물을 더 넣거나 교묘하게 저울을 손으로 살짝 눌러서 더 무게가 나가게 하는 방법이었어요. 하나님은요, 이러한 부정한 상거래를 갖다가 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에도요, 이러한 부정한 행위를 갖다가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스라엘의 악독 사업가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러한 행위를 일삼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요, 이러한 악행을 저질러서는 안 돼요. 남을 속이고 이득을 취하는 이 부정한 행위를요, 하나님은 악하고 심판받아야 한다라고 평가하십니다. 네 번째는 가난한 자에 대한 악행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신 한 켤레로 궁핍한 자를 산다라는 것은요, 그들이 약간의 은이나 신 한 켤레 값 정도의 빚도 갚을 능력이 없어서 결국엔 노예가 되는 일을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자신의 부귀 영화만을 생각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인권까지도 깔아뭉개는 이러한 행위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거스르는 악한 행위입니다. 이러한 행위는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이 찌꺼기 밀을 팔려는 행위를 말씀하는데, 이 원어적으로는요, 밀을 가려내고 남은 쭉정이를 섞어서 파는 행위를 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물질에 눈이 멀어서 남을 속이는 행위를 심판하세요. 물론 우리가 이러한 악한 상행위를 저지르진 않을 거예요. 그럴 겁니다. 하지만 나도 모르게 본질을 잃어버린 껍데기만 남은 신앙인이 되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물질과 세상 쾌락에 눈이 멀어버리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뜻을 벗어난 악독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방향 잡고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 그 길이 심판을 피할 길입니다. 세상 유익과 물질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고 순전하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붙잡아 주셔서 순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